모두 함께
어? 지혜야! 지혜야! 지혜야, 집에 가는 길이야?
어? 하늘이 너는 태권도 갔다 오는 길이야?
응.
오, 하늘이, 너 태권도 잘해?
좀 하지?
태양이도 태권도 잘한대.
에이, 태양이는 나한테 안 되지. 태양이 정도는 내가 눈 감고도 이길 수 있어.
우와, 정말?
뭐야, 지혜가 혹시 나한테 반했나? 반했나 봐. 다녀왔습니다.
어, 하늘아, 잘 다녀왔어?
네.
이하늘! 너 이번 태양이랑 싸웠다면서?
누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왜 싸워?
이하늘, 친구들끼리 싸우면 안 되지?
이게 다 무슨 소리야? 하늘이가 친구랑 싸우다니? 엄마, 엄마, 엄마. 하늘이가 태양이랑 싸워서 이겼다고 했대. 응? 하늘이, 너 이 말이 사실이야?
사실은 내가 지혜한테 태양이 정도는 눈 감고도 이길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누나한테까지 그렇게 소문이 난 거야.
뭐야? 그럼 헛소문이었던 거야?
응.
아이, 그럼 그렇지. 아유, 그럼.
하늘이 안녕?
안녕하세요, 헤르메스님.
오늘은 또 무슨 일이야?
그게 저는 그냥 한 말인데 그게 소문으로 나는 바람에.
아유, 저런. 그러니까 말은 조심해서 해야지. 한번 내뱉은 말은 결국 자기한테 되돌아오게 돼 있어. 예전에도 테베 왕국에서 소문 때문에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었지.
하르모니아, 이제 왕위를 물려줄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럼 누구에게 왕위를 물려주실 생각인가요? 폴리도로스요?
아버지? 아버지의 아들이자 저의 남동생인 폴리도로스는 왕위를 이어받기엔 아직 어리니 아버지의 충직한 신하이자 사위인 에키온과 저 아가우의 아들인 펜테우스에게 테베를 맡기시는 건 어때요?
펜테우스라. <laughs> 그래.
그렇게 카드모스는 다음 왕위를 손자인 펜테우스에게 물려주었어.
그래, 드디어 내 아들이 테베의 왕이 되었구나. 드디어.
어서오세요. 야, 향 봐라 향. 야, 너무 좋다. 이거 집안에 하나씩만 놔둬도 장난 아니야.
혹시 디오니소스님 얘기 들었어?
들었지. 이 극심한 가뭄으로부터 굶주린 백성들을 도와주셨다면서.
그래.
디오니소스님이 아무래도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배가 고파요. 배고파.
미안하구나. 먹을 걸 주고 싶어도 먹을 게 없어. 신들이시여, 제발 먹을 것 좀 주세요.
아니면 곡식들이 자랄 수 있게 비라도 내려주세요. 제발요.
가엾은 인간들이여, 그만 울어라. 네, 그대들에게 먹을 것을 내리지.
어머나 세상에! 메마른 땅에 포도가 자라나다니, 이건 기적이에요, 기적! 풍요의 신 디오니소스님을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오니소스님.
디오니소스님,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많이 먹거라.
역시 디오니소스님이셔.
디오니소스님이 신들의 왕 제우스님의 아들이란 게 사실인가 봐.
사실이고 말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인간들을 도와주시는 거지. 참 고마운 분이셔.
그럼 그럼.
뭐야, 다들 디오니소스를 칭찬하는 얘기뿐이잖아. 이러다 디오니소스한테 내 왕좌를 빼앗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겁니다.
뭐야? 그랬단 말이지? 그럼 지금 당장 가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소문을 내거라.
아, 예, 예, 예. 예? 아이, 그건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어서 가서 시키는 대로 해!
아, 예. 뭐 시키신 대로 소문 내고 오겠습니다.
아니, 그 디오니소스님이 우리들의 왕이 되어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얼마나 좋아!
<laughs> 아, 다들 그 얘기는 못 들었나 보네.
아니, 무슨 얘기?
아니 글쎄, 디오니소스님이 제우스님의 아들이 아니래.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디오니소스님의 어머니 세멜레님과 제우스님은 만난 적이 없대.
뭐야? 정말이야?
아, 그럼 정말이라니까.
디오니소스, 감히 너 따위가 내 아들 펜테우스의 앞길을 막아서려고? 내가 그렇게 놔둘 것 같아? <laughs>
그렇게 된 거야. 나도 몰랐지.
아, 뭐야? 디오니소스가 정말 제우스님의 아들이라도 된다는 거야, 뭐야?
펜테우스.
어머니, 디오니소스가 세멜레 이모와 제우스님의 아들이라는 게 사실인가요?
아니야, 헛소문이야.
그렇다면 디오니소스가 일부러 제우스님의 아들이라고 소문을 퍼뜨리는 거 아니야? 허! 여봐라!
예예예예예예예예.
당장 디오니소스를 잡으러 가자. 응.
예.
디오니소스, 어떻게 될지 볼만하겠군? 그럼 어디 한번 가볼까? 하하, 라라라. 하라 하라 찬양하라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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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 하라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하라 하라 찬양하라.
아유, 뭐 이렇게 자꾸 안 듣다니까. 아유. 감히 제우스님의 아들이라고 속여?
속이다니. 난 누가 뭐래도 제우스님의 아들이야.
아! 거짓말. 내 어머니에게 다 들었다. 너희 어머니 세멜레는 제우스님의 아들을 낳은 적도 없고 오히려 제우스님을 만나러 다닌다는 거짓말을 한 죄로 큰 벌을 받았다지? 그런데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할 셈이냐?
아가우의 이모님, 진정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난 사실대로 말했을 뿐이야.
여봐라. 아, 뭐하냐? 당장 저 사기꾼을 감옥에 가두거라.
예? 예.
오만한 펜테우스여, 날 이런 곳에 가두다니. 내 인내심은 여기까지다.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이야.
펜테우스님 큰일 났습니다. 디오니소스님이 달아났답니다.
뭐야?
저기 게다가 아가오에님이랑 아우토노에님도 기타 이론산으로 데려갔답니다.
뭐야? 디오니소스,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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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 하라 위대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하라 하라 찬양하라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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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 하라 위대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하라 하라 찬양하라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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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 하라 위대 위대하신 디오니소스.
자, 가자. 가야지. 야, 아이고. 아, 이제 아니, 아, 어머니, 그 이모님이 왜 여기서 나와요? 디오니소스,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이모님들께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도록 해줬지. 펜테우스, 지금이라도 날 신으로 인정하고 어서 용서를 빌어. 그럼 네 목숨만은 살려주지.
뭐야? 이런 사기꾼! 내 병사들을 불러서 모조리 싹 다 쓸어버리게.
아! 멧돼지다! 아! 멧돼지가 우리 잡아먹으려고 한다!
아니, 멧돼지라뇨! 어머니, 저 펜테우스예요.
멧돼지가 우리한테 달려든다! 다 같이 멧돼지를 잡아라!
테베 왕이 제 어미의 손에 죽는구나. 헛소문으로 내 어머니를 모욕하고 날 사기꾼으로 몰아세운 죄를 이렇게 받는구나.
결국 아가우에가 헛소문을 내는 바람에 아들인 펜테우스는 디오니소스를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게 됐고, 디오니소스를 무시하다가 어머니 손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거지.
무섭고도 슬픈 이야기네요.
그렇지. 이렇게 말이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말을 하기 전엔 꼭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여보세요, 태양아, 나 하늘이야.
하늘이, 네가 웬일이야? 나 정도는 눈 감고도 이긴다 했다면서.
그게 사실은 내가 지혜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한 거 있지. 미안해, 태양아.
네가 그렇게 사과하는데 내가 사과를 안 받아줄 수 없지. 그래, 내가 용서할게.
고마워. 그럼 우리 내일 학교에서 만나자.
그래, 내일 봐. 안녕.
안녕.
이하늘! 너 지혜 좋아한다면서?
어? 그걸 누나가 어떻게...
아, 밑에 태양이랑 태양이 어머님 놀러 오셨어. 너랑 통화하는 거 다 들었지롱.
뭐라고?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아...